오늘 이재명 대표의 한방 너무나 속 시원합니다. 우리 잼 대표는 오늘 민주화에서 독재화로 전환 이번 총선에 달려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스웨덴 민주주의 다양성 연구소가 공개한 민주주의 보고서에서 한국이 민주화에서 독재화로의 전환이 진행되는 국가라 한 평을 인용했습니다. 이 대표는 이날 페이스북에서 국민의 목소리를 입틀막한 윤석열 정권 2년의 적나라한 민주주의 성적표가 공개됐다며 민주주의 선도 국가라던 대한민국을 일컬어 독재화라니 2년 전만 해도 상상이나 할 수 있었던 일이냐고 했습니다. 그는 윤석열 정권의 권력남용으로 우리 사회를 지탱하던 법치주의와 삼권분립, 헌정질서의 기본 시스템이 급격히 무너져 내렸기 때문이라며 국민 통합에 앞장서야 할 대통령이 이념 정쟁을 벌이고 폭압적인 검찰 통치가 이어지며 민주주의의 기본인 대화와 타협, 공조는 실종됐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2년도 안 돼 이렇게 나라를 망친 정권이 입법 권력까지 장악한다면 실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짐작조차 하기 어렵다. 우리의 민주주의는 복구 불능한 지경까지 내몰리게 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선거는 단지 나를 대표할 한 사람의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가 아니다. 대한민국이 거대한 퇴행이 끝없이 가속화될지 아니면 역주행 폭주를 멈춰 세우고 미래로 나아갈지 결정할 역사적 분수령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기가 막힙니다. 이거 정말 명문입니다. 역시 우리 사이다 잼 대표입니다. 관련해서 이 내용과 아주 똑같은 쇼츠와 본방 영상 다 합하면 최소 500만 조회수를 기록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꼭 민주당 후보를 찍어라 이렇게 말씀드리진 않겠어요. 기왕이면 다홍치마 정도? 그러니까 비슷비슷하네. 누가 나은지 잘 모르겠네. 이런 민주당. 왜냐? 그게 저는 이 정부가 좀 무서워요. 무서워요. 도대체가 국회에서 100석 정도밖에 없는데도 이런 식으로 하는데 150개 이상 가지면 무슨 짓을 더 할까? 이게 굉장히 저를 공포에 빠뜨리는 상상이거든요. 유승민 의원님은 제가 지난번에 뭐 150석이 의미가 있다. 여당이. 150석이 되면 입법권을 까지 여당이 장악하는 거기 때문에. 그다음에 100석 미만이 되면 그다음에 거부권 행사가 불가능하다. 탄핵이 가능하다. 이것 때문에 대통령이 뭔가 다르게 해야 될 거다. 그래서 여당 150석 이상과 여당 100석 이하만이 의미가 있다. 현실을 변화시킬 거다. 어느 쪽이든. 지금처럼 야당이 180개, 여당이 120개 이 정도 나와가지고는 아무것도 변하는 게 없을 거다. 그 점을 말씀드렸더니 봐라 야당이 200석 해야 된다는 주장을 한다는 식으로 저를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그냥 객관적으로 뉴트럴하게 상황을 얘기를 한 거예요. 두 개 중에 한 개를 택하셔야 돼요. 150개 이상 주든가 100개 밑으로 내리든가 둘 중에 한 개를 해야지 어중뛰게 해가지고는 답이 없다 이거는. 그 점은 예, 그냥 비평하는 사람으로서 그냥 뉴트럴하게 말씀드렸어요.
네, 100% 공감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 위기감에 지지층이 똘똘 뭉치고 있고 현재 민주당 경선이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는 엄청난 혁신이 이뤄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됩니다. 저는 여기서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민주당을 떠나 망하기를 바라는 이 인물들의 정치 생명은 이번 총선을 끝으로 완전히 사라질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들이 1,000원짜리 당원으로 무시한 민심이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지금 시대 정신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정확하게 분석한 훌륭한 분의 말씀 여러분들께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특히 민주당 역사에서 가장 악랄한 검찰 독재 상황에서 혐의가 확인되지도 않은 거의 기네스북에 오를 만큼의 압수수색에도 사적 이익을 추구한 게 없는 당대표를 어떻게 민주당 DNA를 가진 의원들이 포획 안에 넣어놓느냐. 이 분노의 크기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였다. 여의도의 의원들은 그걸 간파를 못했습니다.
음,
계파 악습 타파, 사익추구 정치 청산.
음,
카피를 보내준 사람이 일반 당원이었어요. 저한테 2년 전에 이재명 당대표 할 때 입당한 당원입니다.
음, 네.
저의 소원은 민주당이 계파 악습을 없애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익추구 정치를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두 마디에서 민주당의 현주소가 나타났던 것 같고요.
음, 음, 네.